응? 이 정도면 푸링이 저 싫어하는 거 맞죠? 푸링아, 푸링! 꼬리도 안 흔드네? 푸링! 푸링! 엄마 칫솔이나 다 뜯어내고. 푸링! 음, 안녕하세요, 예닝입니다. 푸링입니다. 푸링이에요. 푸링이에요. 엄마의 칫솔을 앙앙앙 물음 푸링이에요. 어제 팩하고 잤잖아요. 바이오던스. 그 저 맨날 하다가 이게 중간에 이렇게 어느 정도 되면 이게 딱 이렇게, 이렇게 느껴져요. 이게 다 흡수된 게. 그럼 이렇게 벗고 이제 옆에 쓰레기다 버리고 자거든요. 근데 요즘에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게 진짜 이게 인스타에 나온 대로 그렇게 이렇게 벗기면 이렇게 광이 있는가 해서 했는데 광이 있던데 광이 있더군요. 아, 이제 나가기 전에 오늘 한 끼 먹고 갑니다. 어, 어, 진짜 자도 자도 합니다. 왜? 제가 이것저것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줄여야겠어요. 아, 뭔지 아시죠? 제가 매일 먹는 레몬 얼음. 마지막입니다. 새로 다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 이게 낫지. 어제는 음, 상했던 것 같아요. 이런. 어제 레몬 그 뭐지 저번에 따로 해놓은 거에다가 그걸 다시 얼렸거든요. 얼리고 그 남아있던 거를 한번 이렇게 넣어서 먹었는데 맛이 진짜 오 최악. 레몬 얼린 거 다 지금 그, 어, 그걸로 얼린 건 버리고 이제 내일 아- 내일 다시 만들어야 돼. 내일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이제 금요일날 오늘 시간이 되니까 금요일날 해야 될 것 같아요. 맨날 막 귀신 나오는 거 못 봤거든요.
사람이 무섭지 귀신이 무섭나? 배우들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음. 이번에 알보들을 다 흙에다가 심었거든요. 수경으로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려와가지고 흙에다 넣어뒀, 흙에다 심어뒀습니다. 저 푸링에 도도한 거 보이시나요? 그치, 쳐다보네. 엄마 씻을 건데 같이 씻을래? 어? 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